궁금하지 우리의 모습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하하 호호 웃게 될 거야 시선이 머무는 그곳 내 눈 이런 거예요.
음.
조금 어떤가요?
안녕하세요. 오늘 매의눈 촬영을 맡게 된 수호랑이라고 합니다. 제 우빈 팀장님 팀에 이어서 찍게 됐는데, 오늘은 오마이걸의 리더인 효정이의 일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효정이가 작업실에서 연습을 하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찾아가고 있습니다. 피아노 소리 들리시나요? 아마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효정씨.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이거 뭔지 아시죠?
매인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오마이걸 효정씨입니다.
<laughs> 매니저님.
네, 뭐 하고 계셨죠?
어, 매니저님 바뀌셨네요?
저는 오늘 오마이걸의 리더가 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찍어보기 위해서 팀장님께 카메라를 받았습니다.
네. <laughs> 매니저님, 매니저님 말투 너무 웃겨요.
제 말투 원래 이런데요?
안 이러잖아요, 원래.
<laughs>
저, 뭐지? 제가 매의눈 로고송을 만들고 있었어요. 짹짹짠!
아, 지금이요?
네, 매는, 매의눈 로고송을 제가 만들어드리겠다고, 어, 우빈 팀장님께 약속을 해가지고요. 그때 제가 그 노래만 녹음해서 보내드렸었는데, 그거를 이제 녹음을 해보려고 지금 피아노 이거 하고 있었어요, 녹음.
혹시 지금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다 만들었죠?
다 됐나요?
우선 근데 녹음은 아직 안 했고, 이걸 쳐서 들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궁금하지 우리의 모습.
아이고.
<laughs> 매니저님 무릎 꿇고 그러면 어떡해요? 다시 해볼게요. <laughs> 너무 웃기네. 궁금하지 우리의 모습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하하 호호 웃게 될 거야 시선이 머무는 그곳 내 눈 이런 거예요.
음,
조금 어떤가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잘 모르겠다고요?
네.
모르겠네요. 그러시면 어떡해요, 저한테. 근데 조금 이거를 조금 활기차게 녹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엄청 장비가 좋아졌네요.
많이 업그레이드 됐죠?
그니까요. <laughs> 우와, 진짜 대박이다.
카메라 하나만 들고 왔을 때보다
저 이쁘게 나오나요? 저 너무 부었죠? 얼굴. 좀.
한씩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요? 여기다가 이제 목소리 녹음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산지 한 일주일, 아니다, 한 이, 이주일 됐나요? 삼 주 됐나? 이 주일? 삼 주 됐나? 한 달은 안 됐어요.
컴퓨터 산지?
그쵸? 컴퓨터 산지. 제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어떻게 하냐고요? <laughs>
<laughs> 하나도 할 줄 몰라요. 그래서 잠시 이것도 좀 어깨 넘어서 배운 것들이어가지고요. 제가 갑자기 티엠아이가 터졌는데 제가 이것만 사면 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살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갑자기 이것도 필요하대. 뭐 오디오 인프, 인터페이스도 필요하대. 그래서 이것도 <laughs> 사야 되고 갑자기 이거 마이크도 사야 된대. <laughs> 안 된대. 녹음 다 해야 된대. 근데 마이크 샀는데 이것도 안 줘. 이것도 사야 된대. <laughs> 그래서 이것도 사. 그리고 어 뭐 이거 뭐냐 뭐 헤드셋도 없어. 그래서 이것도 제가 이제 인이어를 끼고 하고 있고요. 연결선, 에?
일이 너무 커진 거 아닌가요? 일이 너무 커진 거 아닌가요?
네, 일이 커진 거예요. 이거 인이어, 이거 연결선도 이것도 사야 됐었고 피아노 연결선도 사야 되고 뭐 이렇게 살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직도 제가 너무 이거에 대해서 모르고, 모르고 시작한 거에 대해서 정말 큰 반성을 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은 제대로 알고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노래 녹음할 거야. 그래서 오디오를 만들어요. 여기서 만들어서 어디서 또 녹음할 거냐면 이제 열로 나올 거예요, 소리가. 여기서 들어. 그러면은 아, 아 여기 목소리 이제 나오거든요, 녹음. 아, 아 해가지고 목소리 높이고 이거를 모니터를 높이고. 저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작업실 와 있으니까. 아, 좀 있어 보이죠?
장비가 뭐가 많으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녹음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와, 이렇게 바로 들어가? 잠시만요. <laughs> 아따.
할 줄 아는 거 맞죠?
네, 잘 못해서요. 그래서 이렇게. 아, 내가 이거 박자 잘못 친 것 같아. 잠깐만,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살짝 하나도 할 줄 모르는 것 같은 느낌은 뭐죠?
녹음, 녹음만 할 줄 알아요. <laughs> 궁금하지 우리의 모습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하하 호호 웃게 될 거야 시선이 머무는 그곳. 예! <laughs> 갑자기 급조한 예를 그냥 이렇게 예를 들어 녹음해요. 그러면은 이걸 또 바꿔줘야 돼. 제가 스피커가 없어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바꿔서 이것도 배웠다는 이것도 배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듣는 거지. 궁금하지 우리의 모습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하하 호호 웃게 될 거야 시선이 머무는 그곳. 예! <laughs> 뭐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어떻게 하더라? 이것도 아예 효과. 헉! 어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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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잘못 건드린 거 아니죠?
잘못 건드렸어.
살짝 날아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아니, 아니 날라간 거 아닌데 이거 뭐지? 이거 왜 바뀌었지? <laughs> 민균이한테 전화해 주실 분? <laughs> 아,
아, 지금 회사에 피디님 계세요.
진짜요?
네.
잠깐만. 이거 나 뭐 잘못된 거야?
피디님한테 전화해서 <laughs> 도움을 요청하세요.
피니한테 뭐 물어볼까요? 아, 피니, 피니한테 이거 물어보면 너무 좀 그렇잖아요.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한번 들어봅시다. 괜찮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잘 만들었다. 괜찮죠? 그래서 이거를 바운스를 뜨면 돼요. 잠깐만요. 이거를요.
바운스가 뭐죠?
바운스를 뜨는 게 엠피쓰리를 뜨는 건데요. 또 전문가를 또 전문가 용어 <laughs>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 Command B를 누르면요, 선생님 바운스를 뜰 수 있어요. 영 초부터 제가 이거를 근데 사실 제가 또 설정하는 방법을 몰라요. <laughs> 이게 원래 얘도 되게 아죠. 캔슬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선택된 대로만 바운스를 뜰 수가 있거든요, 원래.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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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예, 여기까지. 나 좀 점점 늘고 있는 것 같아. 이거지, 이거. 아우. 저 좀 는 것 같아요. 이런 거죠.
이거 팀장님한테 들려드리면은 반응이 어떨 것 같아요?
네. 아, 뭔가 좀 뭔가 원하는 거를 더 말씀하시지 않을까. <laughs> 어, 어, 혹시 여기서 이게 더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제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들려드리고 반응 보는 거 어때요?
괜찮은데요? 오케이. 우빈 팀장님께 제가 파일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낼 수 있죠? 컴퓨터로.
네, 보낼 수 있죠.
오케이. <laughs> 보냈어, 보냈어. 보냈어! 제가, <laughs> 제가 찍어보았습니다. 아, 제가 찍어보았습니다. 습니다. <laughs> 어떠신지 들어봐 주세요. 봐, 보실까요?
보실 거예요.
어, 보셨죠? 읽었어! 일! 없어! 일이 없어졌어! <laughs> Oh my God. 여러분, 일이 없어졌습니다. 이거는 삼십 초만 들으니깐요. 어! 이응 키워 왔는데요? 이거, 이거, 이거 보여줘야 돼.
들어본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런 건가? 들어보신 건가요?
아직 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답장 오자마자 바로 대답해 주셨잖아요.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좀 기다려봅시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인데요. 한 끼도 안 먹었어요.
한 개도 안 먹고 뭐 했어요?
저요? 자전거 타고 왔어요. <laughs> 아침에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요. 제가 자전거 타고 온 거 보여드릴까요? 진짜 너무 예뻤다니까요. 저 혼자 거기서 이 막 영상 찍고.
날씨 이렇게 추운데 <laughs> 왜 자전거를 타고 왔어요?
이거 봐요. 여기가 바로 한강 노을이 질 때쯤입니다. 예쁘죠? 예쁘죠? 이거 봐요.
음,
여기 자전거 길. 이렇게 해서 노을이 지는 데에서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입고 갔다 왔어요. <laughs> 자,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혼자서 사진도 찍었다요? <laughs> 혼자서 사진도 찍었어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혼자 사진 찍고, <laughs> 혼자서 사진 찍고, 뭐 하트 찍고 이러고 놀았어요. 여기가 하늘공원과 노을공원 사이거든요. 딱 너무 예쁘죠? 혼자 영상 찍었어. 어딨어?
음, 보여주세요.
어디 갔지? 이거 미라클한테 나중에 보여줄 수 있을까 하고 찍어봤어요.
여기 너무 예쁘죠?
너무 웃겨.
여기는요, 노을공원과 하늘공원의 사이예요.
신났어, 신났어, 오늘.
제가 엄청 자주 오는 자전거 코스고요. 너무 예뻐서 오늘은 영상에 담고 싶어서 왔습니다.
거의 지금 브이로그 하는 사람이야. <laughs> 예쁘죠? 막 점프 점프하고 혼자. 좋아가지고. <laughs> 너무 웃겼어.
약간 밖에 나가서 신난 사람 같은데?
거의 오랜만에 외출한 사람 같이. 문자가 왔어요, 팀장님한테. 근데 반주는 아련한 거야? <laughs> 아련했어요?
살짝 느낌이 음, 발랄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래? 아, 들어보자. 다시 들어보자. 어디 갔어? 아니, 아련하진 않았지.
굉장히 아련한 느낌인데 지금?
궁금하지 우리의 모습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하하 호호 웃게 될 거야 시선이 머무는 그곳.
아련한가요?
예!
아, 웃겨.
약간 그 반주 같았어요.
뭐야?
별밤.
아, 그래요? 야, 맞아요. 별밤 로고송도 제가 썼잖아요.
별밤 로고송 같은 느낌의 그런 아련함, 아련함이었는데 방금.
살짝 제가 요새 그런 아련한 감성이 있나 봐요. 요새 자꾸 그런 노래를 쓰네요.
살짝 밝은 느낌의 로고송이 되지 않나요? 매의 눈은?
조금 더 밝게 해서 그런 완성을 한번 해서 더 밝게, 더 밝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야 말고 오늘부터
입니다. 이것도 옛날에 브이앱에서 써놓은 곡이었었는데
그냥
제목이 뭐죠?
이건 좋다라는 곡이고요.
그냥 날이 좋아서 네가 좋다. 수줍은 너의 말이 나는 좋다.
아, 이것도 또 아련하죠? <laughs>
우리 나란히 앉아 얘기를 나누면서
아니, 근데 웃긴 게 이 가사는 좋다라는 내용인데 나 왜 이렇게 슬픈 거지?
그냥 웃을 수 있어서
노래가? 좋다. 이거는 좋단데 왜 이렇게 난 슬픈 거야?
과거를 기억하는 듯한 느낌의 좋단데.
과거가 아니라요. 정말 좋다.
어, 당황했어 지금. 아,
목소리, 목소리 톤도 엄청 아련했어요.
너무 맨날 아련하죠, 이렇게? 노래할 때? 요새 너무 아련합니다, 저.
좀 감성이 좀 충만해지는 시기인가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지금 눈도 좀 아련한 것 같아요.
지금 좀, 좀 아련하죠?
<laughs>
<laughs> 지금 팀장한테 문자 왔어요. 가사 멜로디는 밝은 것 같은데 반주가 아련한 듯 이렇게 왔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왔어요. <laughs> 귀엽죠? 알겠습니다. 반주를, 반주를 상큼이 버전으로 접수. <laughs> 다음 내 눈에서 나올 수 있도록, 있도록 어, 작업해서 드릴게요. 깃. 이렇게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 아니야? 어, 왜 이래 진짜. 이러면 이렇게 찍지 마세요 진짜. 이러면 막 사람들이 쳐다보잖아요. 사실 이거 약간 뭐 매는 먹방 방송 아닌가요? <laughs> 아, 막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요 진짜. 진짜 못 살겠어.
열심히 일해야죠.
대표님께서 매일 이거 찍고 있는데 <laughs> 뭐해? <laughs> 뭐해? 이러면서.
그래서 빵을 좋아하는 건가요?
근데 엄마가 제가 임신했을 때도 빵을 엄청 먹었대요. 빵을 제가 임신했을 때 엄청 먹고 그 애기 낳고 나서 피자를 먹었대요. <laughs> 저 낳고 나서 바로 피자 먹은 사람은 엄마밖에 없을 거라고 하면서 엄마.